여러분 안녕하세요. 김윤기의 바이블레이션입니다. 오늘은 정경의 유래와 형성에 대해서 좀 얘기해 보고자 합니다. 여러분 집에 가면 다 이런 성경이 있죠. 구약 39권, 그리고 신약 27권, 총 66권의 성경이 우리 손에 있습니다. 다른 말로 정경이라고 부르죠. 그런데 이 정경이 어떻게 66권으로 우리 손에 쥐어지게 되었는가? 이거에 대해서 궁금하죠. 이 궁금증을 풀어주는 것이 바로 정경의 유래와 형성입니다. 그것에 대해 살펴보면 어떻게 이 66권이 우리 손에 쥐어지게 되었는가를 알 수 있습니다. 정경이라는 말은 히브리어 카네, 영어로는 캐논인데 이 캐논의 어원이 히브리어 카네였습니다. 히브리어 카네는 당시 고대 팔레스타인 지방에서 습지대에 자라는 갈대 식물을 가리키는 용어가 히브리어 카네였습니다. 이 카네가 당시 어떤 용도로 사용되었냐면 이 갈대 식물이 매우 곱고 키가 컸다고 합니다. 그래서 자 역할을 했다고 합니다. 줄자. 다른 것과 비교하는 기준, 스탠다드. 그래서 정경이라 할 때 그 정경의 어원을 살펴보면 히브리어 카네인데 그 뜻은 줄자나 기준이라는 의미가 있다는 것이죠. 그래서 정경에 포함되지 않은 것들을 외경이라고 부르죠. 바깥 외자 써서. 그리고 그 외경 안에는 위경이 있습니다. 거짓 위자 써서 거짓되었다는 것이죠. 그렇다면 이제 우리에게 궁금한 것이 하나 남습니다. 그것은 바로 구약 39권, 신약 27권이 어떤 기준에 의해서 결정되었는가? 여러분 궁금하시죠? 안 궁금하시나요? 저는 매우 궁금합니다. 자, 그러면 39권, 구약 39권 어떤 기준에 의해서 결정되었는가? 크게 네 가지입니다. 몇 가지요? 크게 네 가지입니다. 첫 번째는 영감성의 문제입니다. 여기 뜨죠? 영감성. 두 번째는 내용상의 문제입니다. 내용성. 세 번째는 보존성의 문제입니다. 보존성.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는 인용성, 인증성, 인용성의 문제입니다. 첫 번째, 영감성의 문제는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디모데후서 3장에 있는 말씀이죠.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되었기 때문에 성령의 영감이 스며 있는가? 달리 말해 영적인 성격을 띠고 있는가? 그리고 두 번째, 내용상의 문제. 성경은 처음부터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 마지막까지 하나의 방향을 가리키고 있습니다. 인간의 구원입니다. 구속과 구원에 관련된 내용을 담고 있는가? 세 번째, 보존성의 문제는 당시 원본이 존재하지 않았고 전부 다 원본을 베껴 쓴 필사본이었죠. 레닌그라드 사본, 사해사본, 쿰란 사본, 이러한 사본들이 훼손되지 않고 잘 보존되어 왔는가? 마지막 인용, 인증성은 신약 시대에 와서 예수님과 사도들과 초대 교부들, 그분들에 의해서 인용되고 있는가? 이 네 가지의 문제가 구약 성경 39권을 결정하는 데 기준으로 작용했습니다. 그러면 신약으로 넘어와서 신약 27권. 신약도 첫 번째는 똑같습니다. 영감성. 두 번째는 사도성. 세 번째는 보편성입니다. 첫 번째, 영감성은 똑같이 성령의 감동으로 쓰여졌는가? 두 번째, 사도성은 당시 사도들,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았던 사도들, 그 사도들의 전통과 사도들의 가르침을 충분히 담고 있는가? 마지막 세 번째 보편성은 초대 교회 공동체들, 마가 공동체, 요한 공동체, 이런 공동체에서 보편적으로 쓰여지고 있었는가? 그게 바로 보편성이었고 거기에 부합하면 신약 27권으로 들어왔다고 합니다. 이것이 바로 정경이 결정되게 된 기준이었습니다. 이상 정경의 유래와 형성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. 다음 시간에 뵐게요. 바이.